어려움 겪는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 말씀을 들으니까 참 안타깝습니다. 이게 누군가가 혜택을 보면 누군가가 고통을 받는 관계라면 저는 지금 현재 정부의 선택도 일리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게 현재의 어려움을 누군가가 대신 부담하는 게 아니라 정부의 재정 지출은 실제로 모두에게 혜택이 되는 길입니다. 예를 들면 정부의 지나치게 부담이 돼서 국제평가에서 문제가 되거나 하는 게 아니라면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그 아껴서 뭘 하겠다는 겁니까? 누가 그러지 않습니까? 아끼다 뭐 된다고? 이 경제가 망가지는 와중에 가장 큰 역할을 해야 될 게 정부 부분입니다. 우리가 돈은 돌아서 돈이고 경제는 순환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부가 재정 지출을 지금 특히 서민 중심으로 해주면 그게 어디서 사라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